전두환 대통령 당시에 83년에 여러분들이 버마 랑군에서 아웅산 묘소 폭파 사건이 있었죠. 그 당시에 장관 5명이 돌아가시게 되고 민간인 기자를 포함해서 21명이 죽게 되고 46명의 부상자를 낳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84년에 9월 초에 남한에서 대홍수가 일어나서 190명의 생명을 잃게 되는데 북한이 우리가 불쌍한 너희들에게 원조해주겠다 이런 걸 제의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두환 대통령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때부터 남북 간의 대화가 시작되고 전두환 대통령은 그것을 계기로 남북 정상회담까지 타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남북 정상회담을 최초로 제의한 대통령은 의외로 전두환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그 후로 칼기 폭파 사건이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무산되게 되죠. 그리고 대통령 선거 바로 하루를 앞두고 사흘을 앞두고인가요? 15일 날 그 김현희가 서울로 압송되게 되죠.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노태우 정부는 우리가 뭐냐면 보수 정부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남북 간에 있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못지않은 큰 업적을 만들게 되고 앞으로 통일에 대비해서 이 남북 기금을 조성하게 되고 그래서 남북 그 협력 기금은 그 노태우 대통령 때 시작이 된 겁니다. 오히려. 그리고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얘기하게 되죠. 그리고 91년도에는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북한이 유엔에 가입하게 됐다는 것은 뭐죠? 남한 정부는 공식적으로 북한을 하나의 정부로 인정한 거죠. 예. 그래서 노태우 대통령 때의 이 업적은 우리가 이 남북 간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빛나는 보수 정부의 합리적인 남북 평화 대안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77선언은 바로 이런 것들을 남북 연합, 그래서 화해와 협력의 시대를 열게 됩니다. 김영삼 정부는 보수도 진보도 아닌 철학 부재의 대북 정책을 갖게 됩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김일성과 정상회담을 서로 예약했다가 7월 8일 날 김일성 주석이 사망하게 되죠. 그리고 7월 25일 날 예정됐던 남북회담은 못하게 되죠.
그런데 김일성 사망을 둘러싸고 남한은 국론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김일성 사망에 대해서 최소한 예의를 갖춰서 조문을 하자는 파와 하지 말자는 그런 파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 하는 것이 옳으냐, 하지 않는 것이 옳으냐, 그거는 뭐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죠, 다. 그렇지만 이때 불구대천지의 원수라고 생각했던 미국은 김일성 사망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을 했는가? 당시 빌 클린턴은 제네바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로버트 갈루치 국무부 차관보를 보내서 조문을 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김일성은 6.25를 일으킨 주범이고 남북 간의 가장 비극적인 그런 범죄의 중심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북한을 관리할 필요는 있죠. 북한을 관리하고자 했다면 그 당시에 김일성에 대한 조문이 하는 것이 틀렸다고 꼭 볼 수는 없죠. 그러면 그 후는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 남한 정부는 어떻게 처신했느냐? 그때 그 당시에 김영삼 정부 때 잘못했다고 통렬하게 반추하게 돼서 당시 2012년 김정일 위원장이 사망했을 때 노무현 정부는 류호익 통일부 장관 정부 담화문을 발표해서 조의를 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고 정몽헌 현대그룹 회장의 유족이 방문을 해서 조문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이것은 북한을 관리하기 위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어떤 진정으로 슬퍼서 조문을 보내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들이 항상 조문 갈 때 진짜 슬퍼서 가는 집이 몇 퍼센트나 돼요? 그렇죠? 앞으로 관리를 위해서 가는 경우가 더 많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게 인간사고 국가사죠. 예. 그리고 제네바 합의가 1994년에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1994년에 제네바 합의는 굉장히 남북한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지 않는 조건으로 경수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지만 이것을 뭐냐면 당시에 클린턴은 이 제네바 협정을 통해 갖고 북한과 국교 정상화까지 가기 직전이었는데, 당시 부시가 11월에 당선되고 나서 클린턴이 했던 모든 것들을 뒤집어 엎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북한은 핵을 가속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북한의 꼭 잘못이라고 볼 수도 없고 미국이 북한을 잘못 관리한 거죠. 미국과 한국이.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은 그 당시에 이거에 대해서 이론이 없었어요. 그냥 미국 따라가는 대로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이 부재한 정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은 남북 경제만 IMF를 가져다 준 것이 아니라 남북 관계도 IMF를 가져다 줬다. 예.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었다. 예. 그렇게 봐야 되겠죠. 이념적 접근을 했고 남북대화의 필요성을 부정했다고 여러 자료를 보면 우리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천안함 사건도 있었죠. 개성공단 폐쇄를 과연 했던 것이 북한 관리에 지금 좋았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한번 많이 반성해 봐야 되겠죠. 개성공단의 경제적 그런 것들을 다 수치를 본다면 개성공단은 우리가 1달러를 투자해서 4달러를 벌어들였고 전체 100% 가운데 북한의 이익은 5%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개성공단이 핵무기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북한을 나라로서 인정하지 않는 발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북한의 GDP가 개성공단이 북한의 GDP의 몇 퍼센트를 차지할 것 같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본 거 보면 엄청나게 아주 저긴 거지 새끼들이고 개성공단은 막 북한을 그냥 굶주리지 않게 만든 것처럼 얘기하는데 북한 전체 GDP의 1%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개성공단은. 예. 그리고 북한에 대한 혐오라든가 북한 붕괴론, 통일 대박론 이런 것들을 만연했게 되고 북한이 꼭 무너질 줄 알았죠.